네, 디스아너드 암살 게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오늘은 암살이 아니라 학살을 할 겁니다.
I'm being hunted by half the people in the Empire.
일단 시작하면 둘의 영혼을 묶어서 일 타 이 피, 한 명을 죽이면 두 명이 죽습니다.
Part excited about what happens if they find
위에 있는 애 한 명 바로 headshot 처리. 그 다음에 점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. 점멸 타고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 책을 읽고 있는 병사가 있는데 바로 암살 폭질 잘 가시고, 여기서 시민과 대화하고 있는 병사 일 타 이 피 shotgun으로 두 명 죽입니다. 이 세계관에서 총은 다 shotgun이에요. 가까이서 쏘면 데미지가 늘어납니다. 네, 벌써 거리까지 나왔네요. 저기 보이는 무고한 시민이 보이는데 장풍으로 날려주세요. 아니 왜 무고한 시민을 죽이나요? 목격자를 없애야 돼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장풍 날리고 headshot 맞춘 다음에 총을 쏘세요.
Lapdogs for the Duke.
아, shotgun이라 빗나갔어요. 이게 가까이서 쏴야 잘 맞습니다. shotgun 날려주시고 뒤에서 오는데 왜 뒤에서 안 올까요? 뒤에서 네 오죠. 바로 총 빵야 암살, 경직 먹이고 암살. 이제 앞에서 애들이 옵니다. 근데 왜 안 올까요 또? 네, 이렇게 있네요. 좌우 우 좌우 좌 이렇게 해서 가볍게 두 명 처리해 주시고 철도역에 도착했습니다.
Bottom of station. This should take no initiative.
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면 돼요. 아, 이거 일부러 안 올라갔어요. 네. 총 쏘고 총 쏘고 일부러 총 소리를 내서 애들이 오게 유도를 해주신 다음에 애들이 이제 뛰어옵니다. 아, 빗나갔네요. 어, 어, 뒤에 있는 것 같은데? 베어주시고 총소리를 듣고 애들이 몰려왔습니다. 바로 석궁으로 빵빵 쏴주신 다음에 경직 먹이고 암살 폭직. 이번엔 석궁을 썼기 때문에 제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. 그러면은 빠르게 다가가서 슬라이딩 하면서 암살 해주신 다음에 뒤에 적이 있었습니다. 바로 shotgun 빵야. 응, 기습 안 통해. 점프 암살 해주시고 바로 오는 거 경직 먹이고 암살. 암살이 안 됐네요. 뭐 상관없어요. 뭐 암살로 죽나 그냥 죽나 매한가지인데 암살 모션이 발동을 하지 않았으면 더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어서 좋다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시다. Fire! 던져주신 다음에 이 층을 점령해야 됩니다. 이제 미션을 끝낼 수도 있는데 이 층에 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미션을 끝내지 않을 거예요. 전멸로 올라가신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가면 장교가 있는데 내려올 때 맞춰서 석궁 fire. 뭐 headshot 가볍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장풍을 날려서 얘가 간판에 부딪혀서 죽게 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럼 저는 석궁과 장풍을 사용했기 때문에 얘가 눈치를 못 챘죠. 그럼 다가가서 fire. 이러면 미션을 가볍게 끝내시면 됩니다.